오! 오!
와, 이쪽이랑 이쪽이랑.
지금 엄청 빨갛거든요?
자, 오늘 제가 배울 기술은 뭐죠?
오늘 배울 기술은 제일 기본적인 태클, 업어치기, 오늘 대망의 하이라이트, 안아던지기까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한번 그러면은 잔소리 집어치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들어갈 때 이 손과 내 자세 그리고 이 다리가 하나가 돼서 한 번에 들어가요. 무릎을 꿇어주는 겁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둘 했을 때 다리를 잡으면 되겠죠. 셋 할 때 이 다리가 끝까지 와줍니다. 넘길 방향을 바라보면서 셋.
너무 심한데?
<laughs> 이렇게 뭐 겁을 먹을 정도는 아니신데 생각보다 이만하신 것 같다.
약간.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거의 뭐 레슬링계의 백종원이다. 참 쉽죠. 바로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큰 사람 넘길 수 있나요?
충분히 피지컬이 워낙에 좋으셔가지고 100kg 정도는 간단하게 저 벽에다가 아마 박제시킬 수 있으실 겁니다. 하나, 그렇죠. 그 다음에 둘 가면서 턱 들어주시고, 턱 들고 이 뺨을 붙이셔주시는 거예요. 뺨을, 그렇죠. 그래서 턱 들어주면서 자, 이쪽으로 넘긴다는 느낌으로 자, 셋, 뒷다리 끝까지 따라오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저쪽 대각선 바라보면서 끝까지 밀고 나가세요. 넷, 오케이, 나이스.
오.
이 정도면 거의 재능충이거든요. 바로 등록하셔야 되겠네요.
네. 아, 등록하러 오겠습니다.
계약서 가지고.
해보니까는 귀가 만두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만두귀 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만두귀 되고 싶습니다, 저는.
그렇죠. 오늘 아마 만두귀 귀 움켜쥐고 나가실 거예요.
나갈 때는.
오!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아이씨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이씨가 아니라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코치와 관장이기 때문에 잘하면 입에서 자동으로 나이스 이렇게 나와요.
리액션을 또 확실히 해드려야 그 하시는 분께서 또 자신감을 갖고 다음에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신감을 또 가지시고 등록도 하시고.
아, 나이스.
이 정면 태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배우는 태클이기도 하고, 사람을 손쉽게 또 UFC나 또 종합격투기 대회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기술입니다.
UFC 격투 선수들이 이걸 하는 거 되게 많이 봤어요. 왜냐면 그런 효율적인 기술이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자, 이 다음 기술은 업어치기.
근데 유도에도 업어치기가 있잖아요. 또 좀 다릅니까?
유도와 조금 다른 점은 저희는 상대방의 신체를 잡고 업어치기를 하고, 유도 같은 경우에는 깃을 잡고 하기 때문에
기술 잡고. 한번 보여주시죠, 한번.
손을 많이 올리거나 아니면 서로 이렇게 맞잡는 거예요. 가슴을 만져 왜?
아, 나이스.
어깨 위에다 손을 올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 여기 접히는 부분 있죠. 눌러 잡아주면서 동시에 오른발을 상대방 오른발 앞에 두어주시고 뒷발을 사타구니 안쪽으로 짚어주면서 여기 동시에 회전을 해주는 건데 딸려가면 안 되고 상대방을 내가 당겨와야 돼요.
네.
여기서 무릎을 한쪽으로 꿇어주면은 훨씬 더 효율적이게 넘길 수 있습니다. 셋. 그리고 목을 꿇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둘, 회전. 그래서 첫 번째 다리만 꿇어주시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원래 이렇게 이때 좀 많이 뇌정지 오세요.
아, 나이스.
둘.
둘.
그렇죠.
오케이. 아니, 매도 맞아봐야지 잘 때리잖아요.
그렇죠. 직접 한번 해보셔야지.
맞아보고.
훅!
와.
낙법도 잘 치시는데요?
발목 부러지신 거 아니죠?
아니, 여기 손이 부러진 것 같아요.
아, 나이스.
근데 되게 생각보다 레슬링은 되게 과격한 운동이라고 생각했는데 되게 재밌네요, 엄청.
물론 터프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섬세합니다.
예.
오미조밀한 그런 맛이 있어요. <laughs> 자, 오미조밀한 맛이 있기 때문에
아, 나이스.
하나하나 이 정복해 나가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첫 발은 자, 오른쪽에다 그대로 회전하면서 꿇어줬던 다리. 오케이! 등록해야겠다. 하나, 회전 앞쪽으로.
빼고 회전으로
그렇죠.
괜찮았어요? 네?
잠시만요. 계약서.
하나, 둘, 회전.
둘, 회전 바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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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감동이 실린 것 같아요.
아, 나이스.
싸움, 실제 싸움 영상이라든지 이런 데를 보면은 보통 막 던져가지고 사람을 찍는 그런 동작들이 거의 다 안아던지기라고 보시면, 안아던지기가 그만큼 굉장히 치명적인, 쓰는 인원이 허리를 뒤로 꺾어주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꺾어주시고, 자, 가면서 가면서 넘어갈 것 같아. 그러면 손 놓고 바로 틀어주시는 겁니다. 쭉 가다가 퉁 튕기면서 멀리 스프링처럼 퉁 튕겨주셔야 돼요. 자, 턱 들고 아랫배 내밀고 쭉, 오, 넘어갈 것 같아. 쭉, 오케이, 그렇죠.
아, 나이스. 그 탄력 그대로
또! 100kg 한번 잡고 둘, 셋.
하나, 둘.
오! 오, 키위 깨졌다. 키위. 아, 키위 깨졌다.
아, 나이스.
이렇게 재밌는 운동으로 자기 몸도 만들 수 있고 자기 몸도 보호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최고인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꼭 석촌역에 있는 골드레슬링 꼭 한번 오셔서 운동 진짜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저 오늘 귀 만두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봐봐. 빨갛죠?
비교 한번.
이쪽이랑 이쪽이랑.
지금 엄청 빨갛거든요.
오늘 만두 됩니까 이거?
아, 무조건이죠. 오늘 비비고 만두 바로 됩니다. 비비고는 못 참지.
<laughs>
아, 나이스.
자, 엘리트 선수님이랑 스파링 한번 간단하게, 뭐 오늘 굴러 댕기겠지만,
자, 오.
갑자기 막 스파링 하니까 1000kg짜리 갑옷이었거든요.
와.
갑옷 좀 벗고 제대로
오, 야, 옷 무겁네.
해보도록
아, 지금 합의하고 서 있는 느낌 약간.
자, 1분 스파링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오, 이거 빨라, 빨라.
자, 가까이 붙으면 킵이 따갑거든요. 오, 그리고 자세 좋습니다, 지금. 어이구, 태클 시도. 오. 자, 지금 벌써 30초 지났거든요.
한번 넘겨주십시오.
자, 10초, 10초. 오, 기술. 아, 그만! 안 넘어갔습니다.
와. 야, 100kg 맞아요, 근데? <laughs> 왜 이렇게 빨라?
마지막에 진짜 넘기려고 들어갔는데 중심이 좋으셔서
다리를 진짜 이렇게 찢으시더라고요.
100kg가 아닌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빨라요?
이 종목 안에서는 아마 그 체감상 빨라 보일 예, 구독자 여러분들은 저 새끼 느린데 왜 저러나 할 수도 있습니다.
수도 있어요.
아니, 이게 왜 빠르다고 느꼈냐면은 그 중심이 엄청 빨라요. 그 이동이. 저보다 항상 그게 한 반 박자?
아, 그렇죠.
한 박자 더 빨리는 것 같아요. 중심 이동. 맞아요.
속이는 동작들에 사람들이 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그래서 더 빠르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뭐 자세, 기본적인 밸런스가 너무 좋으셔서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코치님이랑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이 아이돌 스타일이에요. 잘생기셨어요.
예.
상당히 잘생기셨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잡아보면 잘못 생각했구나 라고 느끼실 겁니다.
예.
자, 준비 시작!
와, 씨.
오, 다리 넣는 거.
후야!
오! 오! 오!
4점 획득했습니다. 마지막 20초 시작!
자, 20초 남았습니다.
뭐해? 뭐해? 아이고!
자, 2점!
와.
자, 10초, 10초! 10초. 어휴!
이게 왜 이렇게 세?
뭐해?
3!
아, 나이스!
박수하시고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코치님께서 6점을 획득하셨습니다. 마지막에 굴린 거는 메어 넘기기라고 2점, 처음에 태클 동작은 등으로 넘어졌기 때문에 4점. 1분 동안 6점을.
이게 엄청 세요. 팔 이게 잡는 게
아, 맞아요.
다 느끼시네.
손목 싸움이 아주 강한 코치님이십니다.
엄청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이게.
예, 사실 이 레슬링은 이 손목 제압부터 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제가 하나하나씩 정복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게 손목부터 시작이 돼야 돼요.
네.
이제 목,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사실 저는 이 악력을 크게 힘을 쓰지 않아도 한번 손목 빼보시겠어요?
안 움직여요, 이렇게.
힘을 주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계속 틀어줍니다.
아.
그래서 상대방이 귀찮게.
귀찮았어요, 되게.
예? <laughs> 아, 인정합니다.
아, 나이스.
빼고 싶어도 안 빠져요, 팔이. 와.
헬스하는 분들이 전부 다 레슬링을 잘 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길브로님 같은 경우 여러 운동을 접했고 좀 쉽게 받아들이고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 이제 웨이트를 많이 하시니까 지금은 이런 몸이지만 그 안에 실전 근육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실전 근육이 있다.
네.
야, 최고 칭찬이다, 진짜.
근데 너무 밸런스 붕괴 아닙니까? 몸도 큰데 그 이 안에 실전 압축 근육도 있다라는 얘기가
아. 상탈 가능하신가요, 상탈?
이 친구 하면 안 됩니까?
아, 저는 안 됩니다.
이 친구는 그 상탈하면은 아마 저기 스팸이.
아, 나이스.
아무튼 오늘 저기 촬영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레슬링 너무 재밌게 잘 배웠습니다. 나중에 또 레슬링 하고 싶을 때 또 놀러 올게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봉길님의 이 진면모를 오늘 또 굉장히 오늘 좋은 시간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